거꾸로 얘 소스를 주는 경우도 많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받을 수 있다라고. 야.
되게 중요한 얘기 있는데 불법이 아니야, 편법이지.
사십 세 이하 청년한테 이제 지방에서 살아보게 하려고 지원 사업을 되게 요즘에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음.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네.
나는 지원 사업에 대해서 환영해. 시골에 젊은 사람들이 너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젊은 분들이 젊은 나이에 그리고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많고 창의적인 생각들이 있다 보니까 늘 해왔던 방식이 아닌 새로운 방식의 어떤 도전을 할 수도 있고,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아이씨티나 아이오티를 비롯해서 굉장히 다양한 기술들이 접목되고 있어. 드론 방제라든지 헬리콥터 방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젊은 사람들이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고, 그런 부분에 분명히 틈새가 있고 거기에서 수, 수익을 올릴 수 있고 거기서 조금 더 발전된 어떤 전문성을 키울 수 있다라고 봐.
근데 이게 지원 사업이 보면 농사를 하라는 지원 사업이 아니라 이제 시골에 가가지고 지방에 가서 청년 창업을 하라는 카페를 차- 창업하던지 아니면은 뭐 가공식품을 만들던지 뭐 이런 것들에 모두 포괄되는 지원 사업이라서
음, 음. 어, 어, 어. 그렇지. 그게 더 좋은 거지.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지원해주는 거 고맙고 감사한 일인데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야. 매뉴얼이 있어야 되고 체크해야 되고. 근데 그런 것들이 한계성이 이제 다다르는 거지. 근데 이거는 자 우리가 보는 입장인데 창업한 사람 입장으로 다시 한번 이제 돌이켜서 생각해 보면 돈을 줬어.
음,
그죠? 그러니까 심사를 했잖아.
음,
그럼 이 사람이 선정돼서 돈을 줬잖아.
음.
그 다음 관리자가 없는데 전문가가 와서 심사를 한들 무슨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나, 내 말이 그 얘기가 그 얘기라고. 그러니까 결, 결정적으로 뭐냐면 시스템을 갖추지도 못했는데 돈부터 쓰는 거야. 그리고 그런 거 보면 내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얘네들이 젊기 때문에 시간 가는 건 아깝다고 생각 안 하는 것 같아.
그 지방의 현지인이 자기 자녀 있잖아, 자녀.
음. 음, 음, 음,
도시에 살던 사람이 이 지역 시골로 내려왔을 때에 이 지원금을 줄 수 있는 자격이 기본 조항이거든요.
음, 음,
이 지원 받으려고 자녀를 도시로 돌렸다가 이 지원해서 선정이 되게 해서 나한테 지방으로 다시 데려오게 하는 작전하는 것처럼 한 거지.
음, 음.
시대 선정자들 대부분이 다 부모님이 있고 누군가가 다 있어.
실적이고 인원수를 채워야 된다는 게 문제인 거야.
그치, 실적적이야.
그러니까 지원자가 없으면 안 받으면 되는데 그거를 부풀려서 만들고 뭐 하던 과정에서 거꾸로 얘 소스를 주는 경우도 많아.
음, 만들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받을 수 있다라고.
아, 맞아.
어.
진짜로 공무원들이 와서 오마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사람들 많아.
왜냐면 이건 불법은 아니거든. 편법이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것들이 너무나 뭐 보조사업도 다 마찬가지야.
되게 중요한 얘기 있는데 불법이 아니야, 편법이지.
그러니까 그 틈새가
그러니까,
응,
무조건 있으니까 그걸 아는
그치,
응,
현주민들이나 현지인들은 이제 그거를
그치,
응.
이제 자기 주변에서 자꾸 꼬여 깨는
음, 그치, 그치.
야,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는 그런데 내가 지금 귀농해서 십 년 넘게 살고 있단 말이야.
거야.
근데 나 다시 도시로 가서 인- 한 일 년 정도만 신분 세탁하면 다시 귀농할 수 있어.
그렇지. 어, 맞아. 딱 그거야.
이, 이런 게 무슨 법이냐고. 말도 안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혜택과 어떤 그 제도를 만들 때 시스템을 좀 갖춰줘야 돼.
어?
왜냐하면 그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시스템이 없는데 내려가면 뭐가 비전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는 지자체에서 청년 지방으로 보내려고 잔머리 쓰는 건데 어떻게 보면 매...
그치, 그치.
근데 그분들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정말 원해서 자기가 거기서 뭔가 하고 싶어서 내려간 경우라면 축하해주고 박수를 쳐주고 싶은데 그 돈 때문에 내려간 거라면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야.
맞아, 그 맞아.
왜?
그리고 맞아. 시간도 돈이야.
그렇지.
이게 삼십 대랑 사십 대랑 틀려. 이거 뭐 일, 이천만 원, 삼, 사천만 원 지원 사업 한다고 갔다가 그 시간을 그냥 보내, 진짜 계획 없이 보내면 나중에 진짜 몇십억짜리 진짜 경험을 한 거랑 똑같다고. 이거 잘 생각해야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은 가고 있어. 해결점 못 찾으면. 그러니까 나는 이 지원 사업을 통해서 받을 때는 굉장히 달콤하지만 그거를 통해서 잃어, 잃어버린 시간과 잃어버린 자기의 능력들을 생각하라고. 삼십 대의 능력과 사십 대의 능력이 틀려. 이십 대의 능력 더 틀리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 많이 생각했으면 좋겠어, 나는.
젊은 사람이 내려가면 좋지 왜 나쁘겠어. 근데 그게 실, 실패하고 잘못될 확률을 줄여줄 수 있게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시스템을 마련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나는.
아니, 공무원들을 그렇게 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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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렸는데 결과적으로 필요한 인재나 필요한 파트의 공무원들은 없어. 그 전문적인 직종을 원하는 것들은 또 외부적으로 준 공무원식으로 뽑잖아, 왜. 그런 사람들은 또 뭐라 그래야 돼? 애착이나 애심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냥 공무원들이 하던 룰대로 또 똑같이 따라가더라고. 난 이거 경험한 바를 얘기하는 거고.
그런 마인드나 그런 준비가 된 사람들은 내려가면 좋겠지만 그런 마인드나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이 내려가다 보면 굉장히 그러니까 안 좋은 어떤 이미지만 남게 되고 안 좋은 것들 때문에 결국에 정말로 시골에서 정착해서 좋은 어떤 삶을 살 수 있었던 것들이 다른 길로 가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래 그런 것들이 내가 보면은 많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조금 성찰하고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가져야 된다는 거야. 이런 지원 사업이 이런 게 있다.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이런 개념보다는.
그 시기를 돌이켜보면 지금 굉장히 에너지가 막 넘쳐나고 열정이 뛰어날 때 뭔가 집중하면 굉장히 어마어마한 일들을 일어, 일어 만들어낼 수 있어. 근데 뭔가에 어떤 쫓겨서 어떤 기회라고 그 공짜 돈인 마냥 지원 사업이 그냥 자기가 원래 그 큰 생각이 없, 없었는데 그냥 그것을 타기 위한 뭔가 이용하기 위한 뭔가를 하면서 일, 이 년씩 시간을 보내는 거는 굉장히 사람을 병들게 해. 그래서 성공할 수 있는 인생을 오히려 굉장히 자기 삶을 도태시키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시간은 돈이야, 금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원 사업을 명확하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사업 그냥 공짜로 준다는 그런 아니라는 생각으로 계획 없이 갔다가는 아마 나이 더 먹고 되게 그 시간들을 후회할 거야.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어떤 어떤 내용이 궁금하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남겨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경험한 내용이 있다면 뭐 가감없이 설명을 드릴 거고,
사람 사람마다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만족이 될지 모르겠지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먼저 귀농하셨던 분들도 예, 방송 보시고 댓글이나 이 내용에 대해서 개인적인 경험을 또 전달해 주셔도 되고, 어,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귀농귀촌을 잘 정착을 해서 생활을 할 수 있는 어떤 어, 가이드 역할을 해줄 수 있다면.